이게 개소말리자 다 푼다고 써있죠? 그쵸? 개나 소나 말이나 돼지나 푼다고 써있어. 잘 봐. 써있지? 이거 터지고. 그러면요, 도대체 어떻게 해서 풀어야 되는 건지 봅시다. 얘 보면요, 여기가 몇 도야? 이게 몇 도야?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아니야? 그럼 끝났지?
잠깐만요.
어, 이렇게 하면 훨씬 쉬워.
알겠어요.
잘, 잘 봐, 하수야.
알겠어요. 알겠어요.
알겠어? 잘 보면, 어? 아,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럴 거예요. 자, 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자, 혹시 사인 법칙 기억합니까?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분의 여기 길이 삼이죠. 이거는요, 누구랑 똑같습니까? 사인 이 세타분의 누구랑 똑같아요? 오피랑 똑같아요. 개 쉽죠? 이것만 넘기면 끝이에요.
오호. 그렇구만.
자, 이렇게 풀면 끝입니다. 됐죠? 자, 볼게요. 이거 어떻게 됩니까? 사인 삼 세타분의 사인 이 세타 삼이죠. 세타 영으로 보냅니다. 이 새끼 어디로 가요? 삼분의 이로 가니까 답은 이죠. 오케이. 이게, 이게 삼각함수 문제입니다. 다르게 안 나올 거예요. 나와봤자 오사일, 오사이, 오사삼 이런 형태로 나올 겁니다. 꼭 해보셔야 돼요. 알겠죠? 꼭 해보셔서 오셔야 됩니다. 그냥 오시면 안 돼요. 자, 봅니다. 다음 거 볼게요. 자, 날로 먹었어요. 코사인 제이 법칙 쓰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한번 보세요. 이제 쭉쭉쭉. 하지만 사인 법칙 쓰는 것도 있을 겁니다. 이건 뭐 너무 쉬우니까 뭐 설명할 것도 없네. 민망하고만. 민망하지? 종현아.
네.
어, 너무 쉬워서 이걸 꼭 설명을 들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.
설명하지 마요.
자, 봅니다. 네가 어떻게 풀었을지. 코사인 제이 법칙 쓰셨나요? 못 쓰셨습니까?
네?
그냥 넓이 구했나요? 존나게.
아니야, 아니야.
자, 봅니다. 다음 거 볼게요.
개빡치네.
우리 설마 불과 일주일도 안 된 걸 배웠는데,
일주일도 안 된 걸 배웠다고요?
일주일도 전에 안 된 전에 배웠는데 설마 아직도 이걸 모르는 친구가 있을까요?
저게 뭐예요?
지수함수의 개형입니다. 이거 아직도 모르는 친구, 모르는 친구, 이거 봐요. 어려워? 이 그래프 개형. 설마 이걸 모르진 않겠지. 자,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면요, 에이엑스승이 어디로 가냐? 자, 두 가지가 나오겠죠. a가 일보다 크냐, 영부터 a가 일 사이냐. 이럴 때 극한값과 이럴 때 극한값. 얘는 무한대고요, 얘는 영으로 가겠죠.
음, 마이너스. 아이고, 사실.
됐어요? 이거 알아듣겠어?
왜 영이야?
다 알아듣겠어?
에이엑스분의
날로 먹었네. 됐죠?
왜 영이야? 왜요?
어?
왜 영이에요?
뭐라고?
왜 영이에요?
아, 왜 영이냐고?
아, 이에스.
어.
아하, 오 B.
어, 허를 찌르는 질문에 당황했습니다. 자, 이거 어렵지 않죠?
<laughs> 이해했어요.
그럼 바로 풉니다. 몇 번 푸냐면요, 오백사십사 번 풉니다. 분명히 틀리는 친구들이 나와줘야 될 텐데.
틀려요?
뭐지, 멍청이? <laughs> 좋아한다. 저 멍청이가.
아,
기다려요.
뭘 기다려야 그냥 궁금해서 보러 갔는데.
틀려요?
끝나지 않았어요.
어? 그럼 택도 없어. 믿어 새끼야. 내가 샌드위치 이후로 의욕을 잃었구나.
와우.
우와! 똑같이 틀렸네? <laughs> 대단합니다. 아니에요. 틀려야만 이거니까 틀려야죠. 야, 이거 보니까 절망이죠. 됐습니까? 이거는요, 어떻게 풀어야 정, 제맛이냐면요, 볼게요. 이대로는 안 풀려요. 그래서 뭘로 묶어낼 거냐면 사의 x승을 묶어냅니다. 설마 여기서 이걸 분배해 줄 거예요? 죽여줄 거예요? 내가 죽여줄게요. 자, 먼저 사의 x승을 먼저 묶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사분의 삼의 전체 x승 플러스 일 나오고요. 전체 x분의 일이죠. 여기까지 돼요? 돼요? 그러면 이제서야 얘를 분배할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전엔 덧셈이라 분배가 안 됐어요. 하지만 이번엔 곱셈이라 분배가 됩니다. 이겁니다. 됐어요? 여기까지 모르겠는 거 있나요? 이거 어디로 갑니까? 사죠. 잘 볼게요. 차근차근 봐요. 얘 어디로 갑니까? 영으로 가죠. 이건 전체 어디로 갑니까? 일로 가죠. 무한대분의 일은 어디로 갑니까? 영으로 가죠. 모든 수의 영승은 얼마입니까? 일이죠. 됐어요? 다 이해돼요, 여기까지? 따라서 답은 얼마입니까? 사죠. 왜? 이거 일이니까요. 모든 수의 영승은 다 얼마다? 일이다. 자, 봅니다. 여기서 이렇게 공부를 해놨더니, 잠깐만요. 미안하지만 이것만 안 지울게. 이거 문제 기억해주세요. 이거 안 지웁니다, 나. 비교할 문제가 좀 있어서 그래요. 자, 지금 볼게요.
로그 지수함수 모르겠는 사람. 가까운 학원에 이엠학원이라는 데가 있어요. 고통 분담 차원에서. 조나단, 너 이엠 다시 가면 받아줄까?
네. 네.
안녕. 종현아, 너 갈 데 없지?
네? 안 갈 거예요.
여기나 있어, 이 새끼야, 너는. 성민아, 안녕. 뭐야, 재미없어. 봐.
네.
로그 함수 기억해요? 우리 이것도 일주일 전도 안 돼서 배웠어요. 기억납니까? 두 가지 개형이 있죠. 증가 개형이랑 감소 개형이 있어요. 제발. 지금 쉬운 거 할 때 빨리빨리 좀 나가자. 개 쉬우니까. 이렇게 생깁니다. 됐어요? 지금 봐봐요. 여기서도 실컷 해놓으면요. limit x를 뭐 무한대로 보냈을 때 로그 에이엑스는 크게 두 가지가 나오겠죠? a가 또 일보다 클 때와 영에서 a가 일 사이일 때, 이 새끼일 때는 무한대, 이 새끼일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. 어때? 다 알죠, 이 정도?
네.
이해되죠? 이 그래프만 봐도 다 이해할 수 있죠? 맞습니까? 하지만 그래프를 모르는 순간, 그쵸? 하나도 못 풀죠? 자, 볼게요. 몇 페이지를 푸냐면요. 아! 아, 미쳤어! 야, 미안해. 미안해요. 지금 잠깐만요. 오백사십오 번 한 번만 더 풀리래. 오백사십오. 미안해요. 원래 넘어갔어.
야,
이거 하고 넘어갔었어야 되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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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. 해요. 다 틀릴지 몰랐죠, 이거. 한 명은 맞출 줄 알았어요. 선민이 콜라 안 먹을 거니? 종현이 이백육십일에 의지해서 뭉개트렸지. 난 아무 말도 안 했을 뿐. 콜라를 앞에 놔두었지. 하, 역시 콜라는 페, 코카콜라야. 자, 볼게요. <laughs> 야, 야, 지금 일 학년 애들 중에 엽기소리 한 거 아니야?
왜요?
펩시콜라가 한국 거래. 어, 왜 그런 생각을 했어? 이랬더니 태극기가 그려져 있다.
아니요, 이건 태극기 마카롱 사인 붙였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마크가, 마크가 태극기라서 한국 거래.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. 이야, 천재다. 자, 이거 볼게요. 이거 봐요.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.
증가율은 누가 더 큽니까? 삼의 x승의 증가율이 커요? 칠의 x승의 증가율이 커요? 그러니까 우리 이거 풀 때 얘는 신경이나 썼냐? 이거 신경 썼어? 이런 거 신경도 안 썼지. 맞아? 얘만 계산하지 않았어 그냥? 증가율이 제일 큰 것만 계산했었지. 얘도 똑같아요. 다른 거 신경도 안 써버립니다. 누구만 신경 써줍니까? 얘만 신경 써줍니다. 답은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일. 끝이죠. 됐어요? 어? 조용히 이렇게 풀었어?
네.
오케이. 그러면 이제 뒤로 넘겨서 몇 페이지를 푸냐면, 몇 번을 푸냐면요, 오백사십팔 번을 풉니다. 내 틀어 나오면 니한테 알려갈게. 귀에다 꼭 해줄게 내가. 자, 이거요. 답 찾았습니까? 자, limit x를 무한대를 보내면요.
일이요, 일.
답은? 종현아, 찾았어?
네?
얼마야 답?
일, 일.
오케이. 아따 쉽다. 쉽지? 됐어?
네.
야, 이거 지수 로그에서 이 정도만 할 줄 알면 돼요. 자, 하나만 더 해봅시다. 오백사십구 번만 해봅니다. 오백사십구 번 지금 바로 풀어봐요.
응.
됐습니까?
예.
뻥치지 마.
자, 여기 봐요. 얘 보면요. 로그 삼의 구의 x승 더하기 로그 삼의 일 플러스 구의 육의 아, 시원하다. 개 시원하네. 자, 이거죠. 그럼 볼게요. 얘 보면요. 어차피 이거 곱해져서 위로 올라가서 지워질 겁니다. 얘는 이 나와요. 됐어요? 얘만 곱해지는 거 아니고 얘한테도 곱해질 거고 전체 x분의 일 해봤자 이 새끼 어차피 영으로 갈 거고 이거 무한대, 아니 영을 무한대로 보내봤자 이 새끼 영 될 거라 어차피 얼마 됩니까? 일 돼서 영 나옵니다. 답은 이예요. 어렵지 않죠? 오케이. 다음 거. 자, 지금 지금부터 설명하는데 처음, 자, 이거 다 지울게요. 내가 이걸 왜 남겨놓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. 자, 새로운 말에 대한 정의를 좀 배워볼게요. 종현아, 근데 갑자기 왜 미분의 정의, 미분이 무슨 뜻이냐는 걸 왜 물어본 거였어? 갑자기 미분이 무슨 뜻이냐는 걸 왜 물어본 거였어? 학교에서?
학교에서 미분을 나갔어요.
아, 진짜? 어, 다 알아듣겠지. 자, 볼게.
아니, 도함수에서밖에 안 했어.
도함수까지나 했어? 부럽다. 자, 볼게요. 학교가 부러워. 자, 볼게. 무리수와 유리수의 차이가 뭔지 아는 사람. 근데 진짜 앵간히 공부하는 친구들에도 무리수, 유리수 차이 구분 잘 못한다? 고이 정도 되면? 자, 유리수는 뭐를 유리수라고 하고 무리수를 뭐를 무리수라고 할까? 종현 대답해봐. 모르겠지? 조나단.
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, 유리수 표현할 수 있는 거.
어? 우와, 또라이인데?
유리수 표현할 수 있어요?
우와.
아, 루트장 같은 거 말고 영 점 알렐렐렐 삼 점 일 사 끝까지 말해봐.
파이, 파이. 어. 아, 그거 왜 말해? 그거 끝 없어요.
규칙적이지 않은 거.
그런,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. 그걸 표현하는 정의를 이렇게 내려놨어요. 그래서 뭐를 뭐라고 하고 뭐를 뭐라고 한다라고 딱. 너 알아?
덧셈을 다 취했어요.
또라이인데? <laughs> 쟤 뭐지 쟤? 근데 진짜 지금 딱 니네 나이 정도 되면 잘 몰라. 왜냐면 이제 까먹을 만큼 까먹었거든. 유리수는 뭐를 유리수라고 하냐면 분수꼴로 표현되는데 m이 영이 아니고 엠엔은 정수꼴로 표현되면 유리수입니다. 분수꼴로 표현 안 되면 뭡니까? 무리수예요. 오케이? 됐습니까? 그러면 새로운 이야기가 있죠. 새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. 어떤 이야기냐면요. 우리는 처음으로 무리수 이라는 걸 배울 겁니다. 뭘 배운다고요?
이.
무리수 이. 얘가 무리수 이라는 건데 얘는 당연히 이 점 칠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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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거예요. 오케이? 이거 끝없이 계속 갑니다.
중요한 건 얘가 뭐라는 거야? 무리수라는 거야. 무한소수인데 비순환 무한소수입니다. 규칙성을 갖지 않아서 분수꼴로 표현이 아예 안 돼요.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무리수를 왜 설명합니까? 내가 옛날에 과거에 수학자들과 철학자들, 과학자들 다 뭐라고 했어요? 귀족이라고 했죠. 밥 처먹고 할 거 없어서 생각해낸 겁니다. 무리수 이예요. 나중에 대학을 가면요, 상용로그 따위는 구경도 못합니다. 오케이? 공대를 진학하면 십을 밑으로 하는 로그는 구경도 못해요. 상용로그 지표와 가수 고등학교 때만 볼 일이 있어요. 대학 가면 전혀 쓰지도 않습니다.
그
그러게요. 아, 미안합니다. 내가 사과 대신할게요.
<laughs> 그 궁금해서.
알겠죠? 내가 대신 사과해드릴게요.
아, 궁금해서.
어, 어, 미안합니다. 내가 미안하네요.
아, 그냥 궁금해서.
오케이. <laughs> 상용 로그는 구경도 못합니다. 다 우리 지금은 상용 로그를 그냥 밑을 안 써주고 이렇게 쓰면 밑이 십인 로그라고 쓰죠. 대학을 가면 전부 다 이게 이라고 씁니다.
네.
무리수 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. 학교에서 똑같이 배웠죠?
아니요, 여기 안 들었어요.
학교를 왜 간 거예요, 이 사람?
맨날 듣고 있던데. 내가 맨날 수업하다 나가면 얘 듣고 있던데.
뭐를? 예? 종현이? 종현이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 뭐하지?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. 안 봐도 비디오죠. 자, 그런데 더 대박인 건 이거 지금 이 기호도 대학 때 안 배웁니다. 왜냐면요, 교수님들은 나이가 좀 많으셔요. 심지어 내 두 배 정도 됩니다.
칠십?
노인네예요.
육십.
허리를 피고 사시는지 모르겠어요. 농담 아니고 진짜입니다. 다들 연세가 좀 있으셔서 그 과거에 배웠던 교육 그것 때문에 아직도 잘 못 변하세요. 젊은 교수님, 예를 들어서 시간 강사라든가 막 교수가 되기 위해서 막 준비하시는 분들은 잘해요. 정 교수님 중에 이렇게 쓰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십니다.
아,
뭔데?
배웠어?
엘엔이요?
엘엔이라는 건 자연 로그라고 이름을 붙였어요. 뭔 개소린가? 이거는 밑이 이인 로그라는 걸 뜻이에요. 엘엔은요 구경도 못합니다. 교수님들 노친네라 교수님들이 다음 세대들이 만들어 놓은 거라 교수님들이 이런 거 안 쓰셔요. 교수님, 어?
위에 걸 안 쓴다는 거예요? 밑에 걸 안 쓴다는 거예요?
이걸 안 쓴다는 거예요. 그리고 대학 가서 보면요, 무조건 얘는요 이 뜻이에요. 로그 오 나오면 무조건 밑이 이인, 무리수 이인 로그를 뜻합니다. 오케이?
그건 어떻게 풀어요?
괜-, 괜찮아요. 풀 필요 없어요.
안 풀어도 돼요?
어, 이런 거구나 하면 돼요. 어. 무리수 이에 대해서 어떤 의미, 상용 로그 따위나 이런 걸 갖지도 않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오케이. 자, 해주고 싶은 말은요, 자연 로그라도 로그의 성질 다 같습니다. 로그 이거 했었는데 또 하면 참 좋겠다. 자, 이거죠. 이거 얼마입니까? 어, 어, 짱 못생겼다. 깜짝 놀랐네. 너 그 표정 다시 지어봐. 어우 씨. 나도 모르게 욕할 뻔했네. 자, 볼게요. <laughs> 자, 이겁니다. 자, 장난이야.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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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장난 아닌 것 같은데요.
자, 밑이 같으면요, 진수끼리의 합이 뭘로 바뀌어요? 곱으로 바뀌죠. 똑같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. 오케이? 서론이 길어지고 있는 건요, 아, 이게 이거구나라는 걸 설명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.
네.
왜 배우냐? 쓰니까.
어디다 써요?
어, 어디다 쓰냐면 네가 공대를 딱 진학하잖아. 그러면 무슨 분자 속, 뭐, 전자 궤도 속도 이런 것들 다 무리수. 아, 그렇죠.
공대 안 들어가면 필요 없는 거네요. 우리나라 참 좋아.
자, 봅니다. 이거를 보면요, 일단 여튼 이렇게 무리수 이라는 정의가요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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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올 건데요. 자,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? 도대체 무리수 이는 어디서 온 친구냐면 여기서 온 친구입니다. 봐요. 형태를 x를 영으로 보냅니다. 그랬을 때 일 플러스 x, x분의 일, 이게 바로 정의가 무리수 어쉐입니다. 알겠죠? 밑은요, 이 밑은요 어디로 다가갑니까? 밑은 어디로 다가가요? 일로 다가가게 만들고, 이 분 지수는요 어디로 다가가게 만들어요? 무한대로 다가가게 만들어요. 밑은 점점 작아지게 만들고 지수는 계속 커지게 만들어서 실제로 일 점 일이라는 걸 무한대승 해보고요, 일 점 영일이라는 걸 무한대승 해보고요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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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한대승 하다 보면 일로 다가간대요.
어머니, 어머니,
오케이? 얘가 일로 다가가게 만들어지고 얘가 무한대승으로 다가가게끔 만들어지면 실제로 그걸 계산해보면 무리수 이로 다가간다는 거예요.
그거 어떻게 계산해요?
핸드폰은 괜히 만든 거 아니죠? 화이팅! 자, 뭐가?
핸드폰은 돼요? 저
안 나오지. 무한소수인데 나오겠니? 자, 됐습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요, 여기서 해주고 싶은 말은 뭘 해주고 싶은 거냐면요, 이 무리수 이의 정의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. 어떻게 됩니까?
이에 마이너스 사.
이요, 이.
똑같습니다. 이유는요. 얘가 또 어디를 향해 가요? 그대로 일을 향해 가죠. 얘는 또 어디를 향해 가요? 무한대를 향해 가죠. 맞습니까?
뭘?
어? 어? 그러니까 알겠어? 밑이 일로 향해 가고 지수가 무한대로 향해 간다고. 그러면 무리수 이에 대한 정의라고요.
저게 왜 일로 위에 거
극한 x를 영으로 보내봐. 어디로 가?
밑에 건 아, 저게 다르구나.
보내봐. 됐어요? 이렇게 됩니다. 다 어디로 정의가 되는 거예요? 이로 정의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갑자기 내가 근데 왜 아까 전에 이거 안 지웠게? 이거 아까 x 어디로 가는 거였니? 이거 아까 x 어디로 간다 그랬어, 선생님이?
영,
영으로 간다 그랬지. 기억해? 무한대로 간다 그랬나? 무한대였니?
무한대.
무한대야? 봐봐. X 무한대로 가는데 이 새끼 잘 봅니다. X 무한대로 보내봐요. 얘 얼마로 갑니까? 영으로 가죠. 사분의 삼이라는 건 지수함수 중에서도 감소함수 형태니까 x를 무한대로 보내면 영으로 갑니다. 이 새끼 영으로 가죠. 그쵸? 어? 일! 일 플러스 영에 얘 어디로 갑니까?
영.
영으로 가죠. 얘랑 다르죠. 그쵸? 일 플러스 영? 어, 어, 선생님 무리수 이 아닙니다. 얘 무한대승이고요. 얘는 영승이에요. 달라요, 정의가. 오케이? 조민이가 알겠어? 현민이가 알겠니?
저게 X면 똑같네. 그 똑같아요.
그렇죠. 그러면 무리수 이로 갔을 거예요. 됐어? 아, 개 시원하다. 시원하겠지? 자, 야, 이거 지운다 이제. 볼게요. 여기서 잘 봐. 또 똑같이 어느 문제집이든 다 똑같이 써 있어요. 이렇게 정의를 내려놓은 게 다 써 있습니다. 그러면 중요한 포인트 부분을 좀 봅시다. 얘랑 얘랑 또 무슨 관계예요? 얘? 역수 관계예요, 얘도. 저게 다르면요, 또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. 얘도 볼게요. 어떻게 돼 있습니까? 역수 관계예요. 제가 다르면요, 어떻게 돼 있어요?
저게 역수관 저게 역수관계고 limit가 영으로만 가면 다 성립해요.
또 똑같이. 그러니까 분 밑에가 밑에가 일로 가야 되고 얘가 무한대로 가야 돼요. 항상 그런 형태여야 돼요. 그래야 무리수 이가 나옵니다. 그러면 봐요. 자, limit x를 영으로 보냈어. 그러면 얘는 일 플러스 이엑스분의 x분의 일이야. 이거는 무리수 이가 아닙니다. 이거 무리수 이 아니에요. 내가 그랬죠? 방금 전에 얘기했어요. 얘랑 얘랑 무슨 관계라고? 그럼 반드시 어떻게 돼야 돼?
X
그치? 맞아? 얘가 강제로 이가 만들어지고 강제로 이가 곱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제곱은 일단 좀 이따 생각한다고 치고 여기까지만 계산하면 이거 뭐 나와야 돼? 무리수 이죠.
음.
무리수 이의 제곱이죠.
네, 답이
이겁니다. 삼각함수 계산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죠. 맞아, 종현아? 어? 이거 잘 기억해야 돼요. 왜냐면 앞으로는 다 이걸로만 계산을 하니까요. 실제로 볼게요. 몇 번 풀어보냐면요. 오백오십이 번 풀어봅니다.
왜 다 버려요?
저거 안 나와. 다.
방금 뜯은 거 아니에요? 방금 뜯은 거 아니에요?
방금 뜯은 거니까 저건 쓰던 거.
쓰던 거예요?
해봤습니까? 볼게요. 자, 이거는요. 지금 봐요. 안 맞죠? 위에 누구 있어야 돼, 사실은.
근데
그러니까 얘를 변형을 합니다. 이렇게요. 원래 있던 삼 써주고요. 안 맞잖아. 이를 강제로 곱해버리니까 이를 한 번 더 곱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맞습니까? 여기까지가 얼마예요? 무리수 이에 대한 정의죠. 그리고 육입니다. 됐어요? 답은 이의 육승이에요. 됐죠? 어렵지 않죠? 오케이. 그러면요. <clears throat> 오백오십삼 번도 한번 풀어봅니다. 서로 다른 거니까요.